2월 19일 금요일 맛있는 영혼의 밥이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15장 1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1절과 2절 말씀을 먼저 보시면 이러한 일이 일어났습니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질문을 합니다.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나이까? 어떤 전통이죠? 떡을 먹을 때에 손을 씻지 아니하는 그들의 전통을 지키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인 율법을 더 잘 지키려고 나름대로 세부적인 실천 사항들을 만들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여기서 말하는 것처럼 장로들의 전통입니다. 예를 들면 거룩하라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음식을 먹을 때 손을 씻어야 한다라고 하는 세부 조항을 만든 것입니다. 그러나 사실 율법 어디에도 식사 전에 손을 씻으라라고 하는 명령은 없습니다. 제자들은 왜 장로들의 전통을 지키지 않느냐는 그들의 물음에 예수님께서는 도리어 왜 핑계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느냐라고 그들에게 오히려 반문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3절 말씀을 보면 뭐라고 말씀하세요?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이후의 말씀을 보면 이들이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구체적인 모습을 하나씩 하나씩 예수님께서 지적하고 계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5절 말씀을 같이 한번 5절 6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이르되 누구든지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라고 하기만 하면 그 부모를 공경할 것이 없다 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 아멘. 이러한 제도가 있어요. 고르반이라고 하는 이러한 제도가 고르반이라고 하는 제도인데요. 이 제도가 어떤 제도냐면 자신의 재물을 하나님께 직접 바치거나 또는 바치기로 맹세만 하기만 해도 내가 가진 재물로 부모를 공경하라고 하는 그 계명을 지키지 않아도 되는 제도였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나는 내 재산을, 내 재물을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라고 맹세한 후에 실제로 부모님을 공경하지 않고 그 돈을 하나님께도 드리지도 않고 자신의 배를 불리는 데 사용하곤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잘못을 보시면 6절에서 무엇이라고 지적하세요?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폐하다라고 하는 이 단어는 어떤 의미를 있냐면 군주를 폐위시키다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사람들이 만들어낸 장로들의 전통이 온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주권을 거부하고 몰아낼 정도로 엄청난 죄악을 저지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안타까운 건 무엇이냐면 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이것이 죄인지를 전혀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4절 말씀을 보시면 무엇이라고 말씀해요? 하나님이 이르렀으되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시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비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음을 당하리라 하셨다라고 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들의 죄가 고르반이라고 하면서 부모를 공경하지 않는 이들의 죄가 반드시 죽음을 당할 정도로 매우 극악한 죄다라고 예수님께서 직접적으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7절에 보면 이들의 죄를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냐면 외식하는 자들아 라고 말씀하십니다. 외식하는 자들아. 여기서 이 외식이라고 하는 단어는요, 어떤 의미가 있냐면 위선자, 사칭하는 자, 우리 친구들이 쉽게 말하는 걸로 사기꾼에 가까운 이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본심을 드러내지 않고 어떤 일을 하는 거예요. 마치 무대에서 가면을 쓰고 연기하는 배우를 가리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이들이 하나님께 드렸다고 하면서 그 모습을 보면 어때요? 하나님께 대한 엄청난 믿음을 가지고 헌신한 사람 같지만 속은 가짜라는 거예요. 가면 뒤에 있는 본심은 위선자요, 사기꾼이요, 연기자에 불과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들의 모습을 이사야서 말씀을 인용하면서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멀다라고 하는 이 단어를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여기서 멀다라고 하는 것은 거리가 멀다라고 하는 의미만이 아니라 닿을 수 없을 정도로 거리가 벌어져 있다라는 거예요. 입술은 하나님과 가까운데 그 마음은 하나님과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서 하나님과 닿을 수 없을 정도로 그런 간격이 벌어져 있다는 거예요. 입술로는 하나님을 경배하지만 진실하지 않고 거짓되고 열매가 없는 헛된 경배를 하고 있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이 말씀이 어떻게 들리세요? 저 개인적으로는 매우 무섭게 들립니다. 내가 입술로는 하나님을 찾고 있고 말씀도 묵상하고 있고 계속 이렇게 큐티를 올리고 있는 목사인데 진짜 내 마음이 내가 입술로 고백하는 것처럼 내 마음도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을 해볼 때 내가 늘 100%인가? 내가 기도하는 만큼 성경을 가까이 하는 만큼 내가 정말 하나님의 마음과 가까이 있는지를 한번 질문하게 됩니다. 내 목사라고 하는 이 이름 뒤에 감춰진 내 진짜 모습, 내가 교사라고 하는 내 이름 뒤에 감춰진 진짜 내 모습이 하나님 앞에 100% 찐이냐라는 거예요. 기도하고 찬양하는 그 마음이 100% 찐이냐, 리얼이냐, 그렇게 하나님께서 묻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질문에 예수님께서 중요한 말씀을 하시는데요. 우리 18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아멘. 뭐라고 말씀하세요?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어디서 나온다? 마음에서 나온다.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장로들의 전통을 따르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요, 겉모습의 정결, 외적인 정결이 사람을 정결하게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손을 씻지 않는 것, 입으로 들어가는 음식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마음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한다라고 분명히 말씀하세요. 그렇다면 우리에게 필요한 자세가 뭘까요? 외적인 성결, 외적인 정결한 모습에 만족해야 될 것이 아니라 내 마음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야만 진정으로 정결해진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만 합니다. 사람은 외모를 보죠. 이 사람이 얼마나 교회에서 어떤 봉사를 하고 성경을 몇 번 읽었고 큐티를 빠지지 않고 하고 예배 출석을 잘하고 기도에 참석하고 이런 것으로 우리의 영혼이 깨끗해지는 것으로 사람들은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참석하는 사람은 믿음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무엇이라 말씀해요? 하나님은 무엇이라 말씀하세요? 우리의 중심을 보신다는 거예요. 내 마음에 무엇이 자리 잡고 있고 내 입과 손을 통해 무엇이 드러나는지를 우리 선생님들과 친구들 또 제 자신이 한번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그것이 정확한 나의 영혼의 상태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지 아닌지를 구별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은요, 믿음으로 예수님을 따라가요. 그리고 그 믿음은 삶을 통해 증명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 보시면 무엇이라고 말씀해요?
형식보다 중요한 것은 무엇이다? 본질이다. 또한 겉모습보다 중요한 것은 마음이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에게 중요한 건 뭐예요? 본질과 마음이에요. 우리 친구들, 우리 선생님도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내 겉사람과 속사람이 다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다르지 않고 어떻게 해요? 겉사람과 속사람이 똑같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겉사람, 속사람 모두 예수님을 따라가는 우리 중등부, 고등부 친구들과 선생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생각하기 말씀을 좀 보겠는데요. 생각하기 두 번째 말씀, 두 번째 질문입니다. 입술로만이 아니라 삶으로 하나님을 공경하기 위해서 오늘 내가 시작할 일 혹은 바로잡을 일은 무엇인가요? 라는 질문입니다. 쉽게 말하면 어떻게 하면 입술과 삶의 차이를 줄일 수가 있을까? 입술과 삶의 차이를 줄이는 방법. 어떻게 하면 줄일 수 있을까요? 저는 두 가지를 좀 우리 친구들의 실제적인 제안을 하겠는데요. 첫 번째는 무엇이냐면 실제적으로 얼마나 차이가 나는지 확인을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내 하루의 삶 가운데. 그래서 첫 번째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나의 오늘 하루 시간표를 한번 체크해 보세요. 내 시간표를 내가 어디에 쓰고 있는지, 내 하루를 어떻게 보내고 있는지를 한번 체크해 보시고요. 두 번째는 무엇이냐면 그 시간들 가운데 내가 어떤 말을 하고 있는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를 한번 메모해 보시거나 또는 핸드폰으로 녹음을 한번 해보세요. 내가 무엇이라 말하고 있는지 친구들과 만났을 때, 그리고 그것들을 오늘 하루 자기 전에 한번 녹음한 것을 들어보시고 또한 메모한 것을 보시면 내가 어떠한 마음으로 이 말을 했는지가 떠올랄 거예요. 그러면서 내 입술의 말과 마음의 동기가 얼마나 겉사람과 속사람이 가까운지 또는 먼지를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것들을 어떻게 해요? 오늘 내가 큐티 가운데 결단한 내용과 기도와 기도 제목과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내가 얼마나 내 말과 행동이 일치했는지를 돌아보면서 우리 하루를 점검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하나님을 향한 내 마음, 하나님과 내 겉모습이 얼마나 일치했는지를 돌아보면서 입술로만이 아니라 온 마음으로 모든 힘을 다해 하나님을 공경하는 친구들과 선생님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내 마음이 무엇이 자리 잡고 있는지, 나의 입과 손을 통해 무엇이 드러나고 있는지를 점검해 볼 수 있는 은혜를 주심에 감사합니다. 형식보다 중요한 것은 본질이요, 겉모습보다 중요한 것은 마음임을 기억하며 하나님 안에서 겸손하고 선하게 하나님을 따르는 진짜 믿음의 사람으로 살기 원합니다. 나의 본질과 마음이 주님을 향해 있기를 소망하오니 굳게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